오늘은 돼지국밥 먹어보세요. 돼지국밥. 이것도 맛없으면 돈 안 받는 거죠? 네. 오늘 돼지국밥 오늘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스페셜로 오늘 어 카스 카스하고 예 처음처럼 이런 거 팔아줘야지. 뭐 불매운동을 왜 해? 찡따오 불매운동을 해야지. 이런 건 막, 막 먹어줘야 돼. 막 처음 카스 카스 막 먹어야 돼 이거. 카스처럼 찡따오를 먹지 말아야지. 카스 처음처럼 막, 마구마구 먹어줘야 돼. 마구마구. 불매운동하는 순간 찡따오가 잘 되면 안 되니까. 음, 초저온 extra cold cold extra cold 초저온. 예. 오늘 이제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어, 맛없으면 돈 안 받는 조건이니까. 이 또 이
아, 그리고 마음에 드시는 아, 저는 뭐 아무나 주셔도 상관없어요. 아, 정말요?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
먹어볼게요.
아무래도 범인은 진짜 방을 가려고 하시겠죠.
이 집은 너무 좋은 게 어, 국물이 싱거워. 너무 좋아. 싱거워서 짜면 안 돼. 싱거워. 너무 좋아.
일단 가방을 형 좀 들어.
이 집 때문에 저기 내가 즐겨 찾는 저기 콩나물국밥집 이 년 끊었어요. 네.
제가
아, 그거 뭐 돈에 투자하세요. 그거 이거 이따가 거기다 포함시키세요. 내가 그냥 달라는 거 아니니까.
그러니까 어느 방이든 상관없습니다. A를 위해서 오늘은 넌 아니야. 그래도 아닌
내가 찍어주면 뭐 잘 되지, 이 집. 아, 이, 이 집 이십사 시간 했으면 좋겠다. 아.
가면서
네.
이거 뭐 더 갖다 드릴까요? 아니면 치워드릴까요?
아, 됐어요, 됐어요. 아유, 다 낭비야. 또, 그거 또 돈 나가잖아.
조용히 조용히.
내가 오면 그냥 아무것도 주지 마세요. 자기 냉길 거면 이거 반납해. 냉길 거면 뭐 솔직히 뭐 있어? 냉길 거 뭐 있어? 이거? 아가씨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안 먹겠대. 이거 이건 안 먹었으니까 이거는 네, 아깝잖아요. 버리면은 맛없어서 안 먹는 게 아니니까. 그거 안 먹었어요. 그거 아깝잖아 버리면. 애국이지 뭐. 반찬 안 남기는 게 애국이지. 반일이 애국이 아니라 반찬을 안 남겨야 애국하는 거야. 응? 봤지? 막 겉으로는 막 이렇게 착한 척 하면서 막상 어? 음식물 막 그, 그거 막 갈아갖고 막 분쇄해서 버리는 거 그런 집, 집들 있잖아. 그런 집들이 죄받지. 반이라면 반일을 해.
이제 내 기분을 알겠니? 우리 저 소장님 뭐 말 너무 좋네. 아, 제가 저 반찬을 하잖아요. 그래서 좋은 드릴게요.
A 방이 진짜냐 B 방이 진짜 이것부터 좀 문제잖아요. 그래서 궤도라면 알고 있고, 그렇죠. 그래서 진짜 보석이 있는
오늘은 돼지국밥 먹, 돼지국밥. 백년국밥하고 틀린 게 고기가 틀려, 고기가. 그리고 여기에 천 원 차인데, 어, 다음에 뭐 먹을 거냐면 나는 백년국밥 먹을 겁니다.
씨가 이어서 B 방으로
예, 여기 들어있는 뭐 버섯이 안 들어있어요. 천 원 차인데. 예, 다음부터는 이거 안 먹고 다음에는 백년국밥 먹겠습니다. 백년국밥이 어떻게 보면 싼 거네, 이거보다. 그쵸? 어쩌면 들어 내용이 많으니까 백년국밥이 더 싼 거야, 어떻게 보면은. 거기 막 대추 다 이거 대추 이런 거 없네. 백년국밥 먹어야겠다. 천 원 차이면은. 쟤 또 소고기니까, 그치? 그러네. 아, 이거 천 원 아꼈다가 내일은 또 저거 먹으러 와. 돼지국밥이요? 아, 맛있는데 저거는 영양이 얘, 나는 강아지는 먹어도 내가 돼지는 불쌍해서 못 먹겠어. 돼지 불쌍해. <laughs> 얘도 정성이 가득한 거죠? 정성 가득합니까? 정성을 다해서. 정성 다했답니다. 정성 다했. 다음에는 싸가지고 집에서 먹으면 되겠다. 늦게 올 때는, 그쵸? 그때, 그때, 나, 그때, 그때 내가 나 빠꾸 당했으니까.
자 궤도면은 이거는 쩌는 거야, 쩌는 거야. 반대로 가. 아, 진, 이제 진짜 모르겠다. 소민 빼고는 진짜 다 모르겠다. 아, 이렇게 된 이상 소민이는 일단은 한번 살펴봐야겠다, 우리가. 제가, 제가 검사잖아요. 네. 무조건 올려.
나 궤도야. 올려. 나 궤도야, 올려, 진짜. 나 궤도야. 올려, 올려.
소민이 지금 약간 싫어하면서 신나 보여. 어, 좋아하네. 몰리는 거 좋아해. 저 형사님은 뭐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 여쭤보고 싶은데요.
원래 절도범들이 그 원래 절도범들이 그
아유.
원래 저기 명절이나 그 털기 전에
저 연예인들 막 집에서 웃고 떠는 거 보면 나 꼴보기 싫어.
이렇게 탐문을 해요.
이해가 안 가.
그래서 씨씨티비가 있는지 주변에 어디가 있는지 다 보고 불이 며칠 동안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그 이걸 다 탐문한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거든요.
아, 진짜, 씨, 누구는 죽어라 고생하는데, 씨.
그러니까 두 명이.